우리가 명사절 that을 이해할 때 여러분, 뭐가 완전한 문장이냐 이걸 좀 미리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완전하다라는 문장, 완전한 문장이라는 말과 불완전하다라는 말의 차이점은, 자, 우리가 완전한 문장이다, 불완전한 문장이다의 차이점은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명사가 못 들어가. 그럼 완전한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명사가 들어간다는 말은 주어나 목적어 혹은 보어가 비었다는 말이거든. 그때 명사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런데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라는 말은 비었다는 거야, 안 비었다는 거야? 그렇지. 안 비었기 때문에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겁니다. 불완전하다는 말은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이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명사로 쓰이는 곳에서 자리가 비었어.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까? I, 뭐, 완전한 문장을 예를 들어볼게. I know that he is a liar. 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알아요. 주어가 있고요. 보어가 있습니다. A liar. 그러니까 여기다가 명사 자리가 하나, 뭐 철수라는 명사를 넣고 싶어요. 자리가 없어. 이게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럼 선생님, 불완전한 문장은 뭐예요? I know 뭐 about him. 그에 대해서 알아요. 뭔 그야? Who is a liar. 거짓말장이인 그에 대해서 알아요. 그러면 who부터 a liar에서 who를 빼버리면 뒷문장에 뭐가 없어요? 그렇지. 주어가 없고 뒷문장에 주어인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뒷문장을 불완전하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명사절 that이 나온 김에 that 세 가지 시리즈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관계대명사 that이죠. 관계대명사 that은 뒷문장이 어때요? 불완전해. 쉽죠? 앞에 명사가 있어요. 됐어요? 해석은 뭐뭐한이죠. 뭐뭐한이라고 해석해. 자, 이건 되게 쉬운 거야. 관계대명사 that. 두 번째, 동격의 that입니다. 자, 동격의 that은 수식어는 아니고 보충어예요. 관계대명사 that은 수식어죠. 이건 수식어입니다. 자, 보충이란 말은 내용 설명이라고 그랬죠? 내용 설명 보충이다. 자, 동격의 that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동격의 that의 특징이 뭐예요? 첫 번째, 뒷문장 어때? 완전해.
That 앞에 명사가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해석이 중요한데 해석은 주어가 동사 하다는 것입니다. 하다는 것. 자, 좀 이따 내가 한 것과 하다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무슨 that? 당연히 명사절 that이죠. 명사절 that은 that 앞에 명사가 있어 없어? That 앞에 명사가 없어요. 왜 that 앞에 명사가 없냐 하면 that절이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that 앞에 명사가 없습니다. 뒷문장 어때? 완전하죠? 뒷문장이 왜 완전하냐? 모든 완전한 문장에만 that이 붙는겨. 불완전한 문장에 that이 붙으면 안 돼요. 되세요? 불완전한 문장 앞에 that이 붙으면 굳이 붙는다면 관계대명사가 생겨요. 자, 이제 우리가 뭐뭐 한 것과 하다는 것의 차이점을 설명해 주겠습니다. 뭐뭐 한 것과 뭐뭐 하다는 것. 약간의 센스입니다, 여러분. 외울 필요도 없어요. 이건 what이고요. 이건 that인데 이 차이가 뭐냐면, 자, 내가 가진 것은 뭐냐? What I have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내가 그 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that, 그 다음에 I have the pen입니다. 자, 이 두 문장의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됐어요? 자, 내가 가진 것은 내가 가진 무언가가 있어 없어? 내용물 있는 겁니다. 뭐가 있어? 내용물 있음. 그런데 내가 그 펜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물 있어요 없어요? 내용물 없어요. 그럼 뭐예요 이건? 이 that은 그냥 보자기일 뿐입니다. 됐어요? 보자기로 이렇게 싸는 거야, 문장을. 이건 내용물이 있어요. 됐어요? 내용물이 있는 거야. what이 건더기가 있는 거고 이건 문장 자체를 보자기로 싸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다는 것은 내용물이 없다. 한 것은 내용물이 있다. 됐죠? 자, 실제 문장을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Comets are bright objects. Comet이 밝은 물체들이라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think하고 comet 사이에 뭔가 접속사가 생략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are도 동사고요. think도 동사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생략이 되었어요. 이 경우는 뭘까요? 뭐 선생님이 그냥 바로 알려주면 명사절 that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뒤가 완전한 문장이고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밝은 물체들이에요. Moving quickly, 빨리 움직이는 across the sky, 하늘을 가로질러서. 그리고 그들은 됐어요? Will be dangerous, 위험할 겁니다. 그들이 뭐하면 crashed into the earth, 지구와 충돌한다면 이렇게 돼요. crash 충돌하다는 뜻이고 into 안으로야. 지구 안으로 충돌한다면 됐어요? 자, 우리가 여긴 현재 시제인데요. 여기는 과거로 썼어요. 이거 우리 가정법이라고 그러죠. 현재 상황을 무슨 시제로 표현하는 거다? 과거 시제를 표현하는 겁니다. 현재 상황은 현재 상황인데 가능성이 없어. 끝났어. 그래서 과거 시제를 씁니다. 자, 이제 들어볼까요?
People think comets are bright objects moving quickly across the sky, and one that, to which they would be dangerous if they crashed into the Earth.
자, 우리가 아까 해석은, 기본 해석은 다 했습니다. 근데 한번 이제 마무리 정리하면서 마칠 거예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 완전한 문장인지 아니면 불완전한 문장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됐죠? 자, 이게 접속사가 생략됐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동사가 두 개라고 그랬어요. 이런 걸 판단해야 됩니다. 이 혜성들이 밝은 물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것을, 라는 것, 다라는 것이죠. 다라는 것을, 뭐하는, 움직이는, 빨리 움직이는, 이렇게 ing가 꾸며주고 있죠. object를. 하늘을 가로질러서. 그리고, 자, 이 that이 명사절 that이어야 맞습니다. which면 굳이 that을 쓸 필요가 없어요. which나 that은 똑같은 관계대명사인데 뒷문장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판단해야 되겠죠. 그들이 관계대명사라면 뒷문장이 불완전할 것이고 명사절 that이라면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그들이 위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돼요. 그들이 지구에 충돌한다면. 그래서 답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명사절 that이 됩니다. 왜? 뒷문장이 완전하고요. 앞에 있는 that과 연결되는 병렬 구조가 됩니다. and로 이어지죠. 병렬 구조는 뭐냐면 and하고 that 사이에 생략된 겁니다. 뭐가? people이 뭐 한다고? think, 생각한다고가 생략됐습니다. 됐습니까? 수고했어요.